안녕하세요. 신한소프트웨어 아카데미 오 회차 이 차 프로젝트 최강이조 팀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신한솔이라는 어플 내의 프로그램으로 가정하고 개발했기 때문에 회원가입 절차는 카카오 소셜 로그인을 통해 간단히 구현했습니다. 우선 메인 페이지에서 쏠거지를 들어가면 이렇게 카카오 페이지가 뜨고요. 저희 프로젝트는 이공삼공 세대를 타깃으로 한 재밌는 컨셉의 거지방을 기반으로 합니다. 사용자가 하루 동안 절약한 내용을 기록하여 효율적인 소비를 독려하고 과소비한 내용을 기록하며 자신의 소비 습관을 객관적으로 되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메인 페이지입니다. 현재 사용자는 깡통이 없기 때문에 깡통 모양이 점선으로 표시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카카오뱅크의 저금통 적금 개념을 차용한 깡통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페이지에는 현재는 사용자가 깡통이 없기 때문에 내 깡통 만들기와 내 계좌 보기라는 두 가지 메뉴가 존재를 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내 깡통 만들기를 통해서 깡통 적금에 한번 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첫 번째로 info 페이지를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에서 이제 우대 금리를 사용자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조건으로 선택을 할 수 있고 약관 동의는 필수로 체크해야 다음 도-, 단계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또한 깡통 계좌와 연결할 신한은행 출금 계좌를 선택을 하고 계좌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절차가 있습니다. 비밀번호가 만약에 틀리면 오류 메시지가 표시가 되고 보안을 고려해서 키패드의 숫자를 재배열하는 기능도 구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비밀번호 네 자리를 모두 입력하면 확인 버튼이 활성화가 되고 이제 가입 절차를 완료하게 되면 가입한 적금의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내 계좌에서 가입한 깡통 계좌와 연결된 출금 계좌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새로 로그인을 해서 사용 중인 깡통 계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계좌는 다른 유저의 계좌로서 현재 십구 일 동안 출석을 한 사용자입니다. 다시 한번 깡통을 보면 이제 현재 십구 일을 완료했기 때문에 우대금리는 출석 이십 일 이상이 달성해야 되기 때문에 현재 이율은 팔 퍼센트고요. 어, 깡통에 얼마가 있는지는 이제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동전 하나가 떨어진 것을 통해서 만 원 정도가 남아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출석 체크를 통해서 절약 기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커피 대신에 집에서 가져온 애사비를 마셨다라고 사용자가 절약한 내용을 직접 입력을 하면 이를 기반으로 잔소리 메시지가 표시가 됩니다. 이제 출석 이십 일을 달성했기 때문에 우대 금리를 받을 수 있게 되면, 되고 또한 오늘 날짜를 클릭하면 피드백 받은 잔소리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일 차 프로젝트에서 진행한 축하해요 프로젝트의 그런 결제 시스템을 한번 활용해서 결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강 축하 카드를 저희가 작성을 했고요. 카카오페이로 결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결제가 완료가, 어, 되었고요. 네, 완료 페이지가 떴고 이제 내 계좌 보기에서 결제 내역과 함께 깡통 계좌에 잔돈이 삼백 원이 적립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까 천칠백 원을 결제해서 잔돈 삼백 원이 남은 것입니다. 그래서 깡통 계좌에 원래 만 구천팔백 원이 있었는데 이건 직접 확인할 수 없었지만, 어, 이제 삼백 원이 추가가 돼서 이만 원이 넘게 되고 이제 동전을 눌러보면 두 개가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고 이만 원 정도 깡통에 남아있겠구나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적용 중인 이율이 십 퍼센트가 되었고 마지막으로 깡통 비우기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적금 해지와 유사한 절차로서 깡통을 계속 채울지 여부를 선택한 후에 깡통 비우기를 선택하면 계좌 해지가 완료가 되는 프로세스입니다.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